입학처장은 면접위원 오리엔테이션 도중 수험생 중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가 있으니 뽑으라고 어, 강조하였고, 정유라는 면접평가위원들에게 금메달을 보여드려도 되나요 하면서 어, 보여주기까지 하는 등 이천십오 학년도 일 학기부터 이천십육 학년도 일 학기 및 여름학기까지 총 팔 개 과목의 수업에 단 한 차례도 출석하지 않았고, 교육부는 정유라에 대해서는 관련 법령 및 학칙에 따라 입학을 취소하도록 이화여대에 요구하고, 최순실 씨 모녀와 전 총장 등에 대해서는 수사 의뢰할 방침입니다.
어제 육십만 수험생이 대입 수능 시험을 치렀습니다. 대입 수능 시험을 이렇게 힘들게 치렀는데 이렇게 쉽게 대학을 들어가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대학에 들어가서도 학사 관리가 이렇게 엉망으로 됐다. 오죽하면 입학 취소를 검토하겠다. 사실 입학 취소 절차를 밟겠다는 얘기 같습니다. 아마 육십만 수험생, 아마 그 주변 학부모들이 가장 공분을 느끼는 사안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교육부가 오늘 이화여대 정유라 씨, 최순실 씨의 딸이죠. 정유라 씨 이화여대 특혜 의혹에 대한 감사 결과를 집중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자, 소국장님.
네.
지금 이게 지금 저희가 크게 여러 가지를 얘기했는데 한 네 가지 정도로 한번 압축해 봤습니다. 면접 당시에 서류상 면접은 훨씬 높은 학생들이 면접 점수를 깎았다. 이게 지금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백십일 명이 지원했습니다.
네.
지원을 해서 어, 면접을 이제 아홉 명이 보게 되는데 실제로 나중에 뽑힌 건 여섯 명이죠.
네. 네.
정유라 씨는 결과적으로 나중에 이제 육 등으로 해서 합격을 하게 되는데 그럼 아홉 명 중에 세 명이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 중에 한 명은 스스로 면접을 포기했습니다.
네.
그럼 위에 이제 두 명이 있는 것인데 이 두 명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이화여대 측에서 이제 이번엔 좀 탈락을 많이 시켜야 된다 라고 이제 담당 면접위원들한테 분위기를 쫙 잡아가면서 두 명을 탈락을 시켜버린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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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구 등에 있던 정유라 씨가 앞에 한 명은 빠지고 두 명은 제쳤으니까 육 등으로 해서 이제 최종으로 합격을 하는 그렇게 된 것이죠.
네. 네. 자, 허 선생님, 이게 지금 뭐 어떻게 됩니까? 그럼 억울하게 두 명은 입학 기회를 뺏긴 거 아닙니까?
한 명이 입학 기회를 뺏긴 거죠.
한 명이 뺏긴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정유라가 특혜를 받기 위해서 입학에서부터 그 다음에 출석, 학점 관리 이 모든 거에서 이 사람이 특혜를 받으면 누군가 다른 사람은 불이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네. 네.
이제 그렇게 되니까 이게 우리 사이의 그런 공평의 문제, 형평의 문제가 근본적으로 여기서부터 무너지게 되니까 모두가 이제 이렇게 정말 분노하고 들고 일어나는데, 특히 이게 아이들의 입학과 이 과정들에 우리 학부모들과 학생들이 굉장히 민감하지 않습니까?
네. 네.
이게 이제 지금의 이런 백만 촛불을 일으키는 한 동력이 저는 됐다고 봅니다.
네.
됐는데 지금 이런 과정 과정에 이런 특혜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음.
그 뭐 오늘 교육부 감사 결과 아니라도 이미 다 밝혀져 있었는데, 그러면 이 모든 과정에 이런 다양한 특혜가 어떻게 정유라에게 주어질 수 있었던가 하는 것은 애초에 이 정유라 최순실을 이화여대에 연결해준 어떤 고리가 있었을 것이다.
네. 음.
그럼 그 고리가 뭔가?
네.
그러면 교육부나 청와대가 고리를 만들어줬을 건가? 아니면은 최순실과 어떤 개인적 인연이 있는 고리가 미리 있었는가? 그거는 이제 최근에 나오는 게 우병우 수석의 장모하고의 그 이전부터의 인연이 있었다 하는 게 나오고 있고요. 아니면 또 다른 누군가가 대학 쪽에 있는 유명, 유력한 교수가 연결고리로 작용했는가?
네.
아니면 이 세 개가 모두 동시에 진행됐는가? 오늘 사실은 교육부 감사에서 가장 핵심적인 그게 지금 빠졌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게 검찰 수사에서 더 밝혀져야 될 내용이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저 앞 단계가 있어요. 저 앞 단계가 뭐냐면 원래 이화여대는 승마특기를 뽑지 않잖아요.
있겠죠. 네. 네.
뽑지 않는데 저해, 그러니까 정유라 씨가 들어가는 저해만 승마특기를 뽑은 거예요.
네. 네. 네.
저해부터 뽑은 거예요. 저해.
그럼 일부러 만든 거죠.
그러니까 일부러 승마특기를 뽑으려고 한 거예요. 그러면 왜 이화여대가 승마특기를 안, 승마특기자를 안 뽑다가 저해에 뽑으려고 했느냐.
네.
그건 그 전 단계, 뭐 다른 학생 면접 점수 깎고 뭐 그건 그 후의 문제고, 처음부터 그러면 이건 기획 부정 입학인 거죠.
음. 음. 네. 기획이다.
어, 그러니까 정유라라는 학생을 딱 놓고서 이 학생을 이화여대에 어떻게든 들여보내야 되겠는데 달리 들여보낼 방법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아 그러면 정유라라는 학생이 승마를 한다지.
네.
그러면 승마 특기생으로 들여보내자. 그래서 승마 특기자를 그 해에 뽑기로 하고, 그러고서 정유라를 오니까 이게 또 성적이 안 돼.
음.
그 다음에는 <laughs> 성적이 안 되니까 아 그러면 성적을 올려주자. 그 그래도 안 되니까 아 그러면 금메달 머리 저
이거 보여주면 안 되는 것도 보여줘가지고 면접위원들한테 이제 일부러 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니 그래갖고 그 입학처장이 얘기까지 했다는 거 아니에요. 금메달 금메달 리스트를 뽑아라. 근데 마침 또 그 면접장에 금메달 가지고 온 사람이 정유라 씨 혼자예요.
네.
그러니까 정유라 씨 뽑아라 하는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승마 특기생을 뽑기로 할 때부터 이 소위 음모가 시작된 것이다.
음.
근데 그 전 단계는 지금 교육부가 감사를 안 한 거 아닙니까?
네.
그, 근데 저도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오늘 그 교육부 총리 얘기한 게 그저께 그 조희연 교육감이 발표한 것 크게 뭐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가 최순실 그 모녀의 잘못이 굉장히 큰 것만 부각시키는 어떤 그런 기자회견이었어요.
네.
물론 이제 그, 그 두 모녀의 일단 잘못이 크죠. 그다음 두 번째는 그 학교 당국이고요.
어, 그거는 그거고. 네. 네.
그럼 세 번째는 이, 이 모녀가 그렇게 뭐 학교 와서 예를 들어 행패도 부리고 또는 뭐 돈도 뭐 주고 무슨 우병우 장모가 일억을 뭐 기부했다고 하고 하니까요.
음. 네, 네, 네.
근데 과연 그거 갖고 이 정유라 양이 이런 식으로 저 학교 입학할 수 있었을까? 아니, 일억 기부했다고 학교가, 온 학교가 나서가지고 무슨 학점도 주고 출석 안 했는데도 출석을 처리해주고 그럴 리는 없거든요.
음, 음,
그럼 분명히 그 이외에 다른 어떤 혜택이 학교 당국으로 돌아가니까 이 학교가 조직적으로 움직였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고요.
그렇죠. 네.
그, 그 혜택이 돌아가게 한 사람이 누구겠느냐? 그건 당연히 어떻게 보면 교육부 관리가 될 수 있고 그 위에 청와대일 수도 있습니다.
네.
또 그때 마침 청와대 교육 수석은, 교문수석은 김상률 수석이 아니었겠습니까?
또 최순실 씨와 가까운 사람이 됐죠.
그래서 결국은 그렇게 연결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나. 오히려 교육부가 저는 감사를 받아야 될 사안이라고
네.
예, 근데 이 사건을 보면은 이 뭔가 다른 데서 경험을 예, 모방했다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사촌언니 장시호가 있지 않습니까?
네.
장시호가 연대의 승마 특기생으로 들어갑니다.
네.
근데 그 이전까지 연대에서는 이 개인 종목 개인 한 명을 뽑는 특기생이 없었습니다.
네.
단체 종목 선수들만 특기생으로 뽑았습니다.
네.
그럼 그때도 이런 규정이 살짝 바뀌어서 이렇게 뽑았던 경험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방금 최 편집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기획을 했던 것 같다, 누군가가.
음.
그러면 이게 이제 연대에 갈 때도 이런 기획이 있었던 게 아닌가. 그리고 그거에 대한 모방이었고.
음.
그러면 최순실 씨가 미래재단이나 K스포츠 재단을 만들고 운영하고 기업들로부터 돈을 받고 했던 이런 과정들도 보면은 그 이전에 육영재단이라든지 뭐 영남대 재단에서 돈을 빼먹는 과정이라든지, 그러니까 재단을 운영해보고 또 그것을 또 설립도 해보고 어떻게 거기서 부정하게 재산을 변취해가는가, 이 모든 것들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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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그때는 구십팔 년도입니다.
네.
그때는 박근혜 대통령이 국회의원도 아닐 때예요.
네, 네.
그러니까 오히려 그때는 만약에 최순실 씨가 이제 기획을 했다면은 뭐 최순실 씨가 했는지 최순득 씨가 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만약 그때 했다면 그때는 금권형 기획이었으면 가능할 수 있다.
음. <laughs> 네. 아, 좀 권력형 개입이 아니다.
근데 지금 거는 완전히 권력형 어떤 기획일 가능성이 더 큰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런 저희 편찰이 있습니다.
자, 정유라 한 사람에 이렇게 엄청난 특혜가 부여된 데 대해서 일반적인 이대 학생들이 상당히 공분을 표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최순실 씨의 자녀가 입학 원서를 쓰던 해에 특기자 전혀 종목이 추가되었고 평가위원들에게 금메달을 가져온 학생을 뽑으라고 지시했으며 금메달을 가져온 학생은 바로 다름 아닌 최순실 씨의 자녀라는 것이 알려졌습니다. 단체전 금메달은 인정하지 않는다고 명시되어 있는데 왜 최순실 씨의 딸만 단체전 금메달이 인정되어 입학하게 된 것입니까? 아파도 꼬박꼬박 출석해야 하고 밤새, 밤을 새서 과제를 하고 시험 준비를 해도 백 명, 이백 명을 듣는 대형 강의 때문에 씨 플러스 학점을 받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 서종석 국장. 그러니까 결국 교육부가 일단 어떻게 됐든 간에 지금 최순실 모녀와 얼마 전에 사퇴한 최경희 이대 총장을 수사 의뢰한다는 거 아닙니까? 이러면 결국 이 부분도 이 최순실 게이트의 또 다른 이제 수사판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지금 이제 교육부 발표에서 이 참 흔쾌하게 해명이 안 되는 것이 왜라는 분, 왜?
네. 그러니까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요?
그렇습니다. 왜 이화여대가 이렇게까지 했는가?
네. 네.
예, 거기에서 과연 그러면 어떤 특정 교수와의 어떤 그런 커넥션 하에서 이루어진 것인지, 아니면 이게 학교 차원에서의 그런 것인지.
네. 네.
지난번에도 저희도 여러 차례 이제 얘기를 했지만 이화여대의 이른바 그 정부 그 지원이 폭탄이 떨어진 거 아닙니까? 아홉 개 중에 여덟 개를 그냥 다 땄으니까 이런 학교가 없거든요.
그렇죠. 네.
전국에 한 백육십 개 대학 중에서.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과의 연관성, 즉 교육부와의 연관성은 없는 것인가?
네.
이런 부분이 이제 분명히 명쾌하게 좀 해명이 돼야 되고, 또 최경희 총장이나 그 입학처장과 이 최순실 씨와의 어떤 그 개인적이든 뭐든 어떤 커넥션 같은 것들이 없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검찰 조사가 뒤따라야 그런 부분들이 명쾌히 밝혀져야 아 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조금 국민들이 좀 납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근데 제가 교육부를 과거에 취재한 적이 있거든요.
네.
그때도 보면 이 교육부라는 데가 대학을 전부 다 지원하는 걸 선정하고 그 지원 기준을 만들고 돈을 집행하고 합니다.
네. 음.
교육부나 또는 교육부 산하단체가 하거든요.
네.
그런데 자, 지금 우리가 설명, 얘기를 했듯이 바로 이화여대가 이렇게 학교가 총체적으로 나서서 정유라 학생을 그 기획 부정 입학을 시켰는데 거기에 대한 반대급부는 틀림없이 있었, 있었을 거란 말이죠.
네. 네. 네.
뭐 연구과제 한두 개 딴 거 정도 가지고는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거든요.
음. 네.
그렇다면 자, 교육부가 총체적으로 이 이화여대를 지원해주고 이화여대는 그 혜택이 워낙 커 보이니까 아, 그러면 정유라 학생을 우리가 이렇게 부정입학시키자.
네. 네.
이렇게 이게 맞바꿔졌을 가능성이 아주 크다는 거죠.
네. 네.
그렇다면 교육부가 그 이거는 그럼 교육부의 자체 판단이냐? 자체 판단 일리가 없지 않습니까?
음.
결국은 최순실 씨가 박근혜 대통령한테 부탁을 해서 그 박근혜 대통령이 뭐 김상률 이제 저 차은택 씨의 그 외삼촌, 응?
음. 교문수석한테. 네. 네, 그렇죠.
외삼촌이 김상률 씨한테 얘기를 해서 김상률 씨가 교육부에다 얘기를 해서 거기서 교육부에서도 총체적인 지원을 해줬을 것이다.
네.
그래서 이번에 사실 그 부분에 관해서는 교육부가 제대로 지금 감사가 전혀 안 돼 있지 않아요.
그 부분은 전혀 제대로 된 언급이 없어요.
그렇죠. 그거는 왜냐하면 자기네들의 부정 문제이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부정 문제는 검찰이 수사하는 김에 이 교육부가 왜 그, 저, 이화여대를 그렇게 지원했는지 이 연결고리, 그건 뭐 사실은 뻔한 거거든요.
음.
어, 어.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부분까지도 한꺼번에 해야 된다. 그러니까 교육부가 전혀 이 책임을 피해갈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음, 교육부가 이 뭐 수사 의뢰한 것은 오히려 보면 초점을 흐릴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교육부는 지금 자기네들은 <laughs> 책임에서 완전히 빠지고 남들만 다 잘못됐다고 그러는데 아까 얘기하셨듯이 자기네들도 한 세 번째쯤에 책임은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이것도요. 안민석 의원 말에 따르면 안민석 의원이 자기가 어디 그 근처에서 차를 마시고 있는데 바로 옆에 있는 이화여대 교수가 자기들끼리 얘기를 하다가 그때만 해도 이제 최순실이라는 존재는 몰랐을 때니까요.
네. 네.
정윤의 딸이 왔는데 아, 이 사람 뭐 너무 이 학생을 너무 많이 봐달라고 해서 그렇게 불평하는 얘기를 옆에서 듣고 이 사건을 갖다 인지했다.
음.
이제 안민석 의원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물론 그 말이 뭐 진짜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학교 내부에서는 이 정유라 양의 이 사건이 굉장히 파다했었던 거예요.
네. <laughs> 네. 네.
외부에 알려지기 전에는.
네.
그렇다면은 이거는 뭐 한두 명 그 최순실 씨가 한두 명 교수 접촉해가지고 예를 들어 뭐 촌지를 뭐 많이 줘서 뭐 입학시킨다든지 그런 차원을 넘어서는 거죠.
음.
이건 학장, 총장 그 윗선까지 이렇게 조직적으로 움직였다는 걸 봐서는 분명히 학교가 그 정도의 어떤 부정적인 일을 해도 될 만큼의 어떤 크다란 반대급부가 있지 않고서는 이렇게 조직적으로 움직일 수는 없다.
네.
지난번에 나왔던 그 골프 회동 있지 않습니까?
네, 기흥에서.
그것이 예, 기흥에서 있던 그 골프 회동 시기가 이천십삼 년이니까 그때 이화여대 관계자도 거의 같이 했던 거 아닙니까 지금?
예. 네. 네, 최순실 씨하고 같이 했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그때의 고리 같은 것에 대해서 검찰이 조금 더 수사를 하다 보면 그것이 연결이 돼서 정유라 씨의 부정입학까지 연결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자. 그런데 지금 이번 오늘 공식적으로 교육부 이 감사 결과 발표 직전에 윤후정 명예총장이 사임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이대 총장, 최경희 총장 사퇴도 이랬지만 윤후정 명예총장이 갑작스럽게 사퇴한 게 아마 이 감사 결과를 예상하고 좀 도의적으로 사퇴한 것 아니냐. 근데 좀 이 내부에서 계속 이게 또 갈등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분이 사실은 이제 상, 이화여대 내의 상황이라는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이제 이분 라인들이 최경희 총장이고 그 라인들이 쫙 이번 이 부정에 다 관련이 돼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럼 총체적으로 이분이 이화여대에서 나가주셔야만이 이화여대가 전반적으로 개혁하고 새로 태어날 수 있다.
네. 음.
백삼십 년 전통의 대한민국 최고의 여성 명문사학이 자건 정유라 최순실 이 모녀 때문에 완전히 지금 초토화가 된 거 아닙니까?
음. 네. 네.
그럼 명예회복을 하는 대학 내에서 첫 걸음은 이분을 나가주시는 거다는 여론이 벌써부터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오늘 감사 발표와 맞추어서 이분이 이제 사퇴 의사를 밝히신 것 같은데요.
네.
좀 늦은 감이 있고요.
네.
어쨌든 이제 총장님부터 개별 교수님에서 그리고 대학 차원에서 어쨌든 이렇게 단체적으로 받았던 이익이든지 개별적으로 받았던 이익이든지 이거 하나하나가 정말 속 시원하게 드러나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그 교수님들도 책임져야 될 부분들은 정확한 법적 책임을 좀 물어야 한다.
음.
그럴 때만 이 정의가 바로 서고 그 학생들, 그 대학의 학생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모든 젊은이들이 대한민국의 새로운 믿음과 기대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교육부가 수사 의뢰를 하는 게 아니라 교육부가 수사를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주제 보겠습니다. 네, 지금 장시호 씨가 아마 지금 검찰에 체포되는 과정에서 지금 검찰청사에 오는 중이라고 합니다. 도착하는 대로 저희가 도착하는 장면은 속보로 바로 내보내겠습니다. 네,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박사모를 시켜서 물리적 충돌을 준비시키고 시간을 끌며 지지층을 결집시키기로 시도하고 사정기관에 흔들지 마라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 최종적으로 계엄령까지도 준비하고 있다는 정보도 돌고 있습니다. 하야하십시오. 하야를 하지 않으면 우리는 헌법상 대통령에게 부여된 권한을 정지시키는 조치에 착착 들어갈 것입니다.
오늘 오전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의 계엄령 준비 운운 발언에 대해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제일 야당의 책임있는 지도자가 하기에는 너무나 무책임한 정치적 선동입니다. 더 이상 사회 혼란을 부추기는 발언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최영 편집장. 청와대가 사실상 대통령이 국정 복귀를 선언했다고 지금 각종 언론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당장 다음 주 이십이일 날 국무회의를 직접 주재한다는 것이고, 이게 아마 사십육 일 만에 공식으로 업무 복귀라고 보이고, 당장 십이월 초에 한중일 정상회의는 직접 참석한다고 외교부가 아마 공식으로 발표했어요.
직접 참석한다 얘기를 하고, 아니 그 전에 사실 외교부 이 차관, 문화부 이 차관 뭐 다 임명했지 않습니까?
네, 다 임명하고 절차가 들어갔죠.
그리고 이제 오늘은 사실 그 한광옥 비서실장을 비롯해서 청와대에 새로 바뀐 분들, 그분들 임명장 수여하고 그러면 완전히 복귀한 것이죠, 국정에.
네, 임명장도 다, 네, 네, 네,
그렇게 지금 평가할 수 있겠는데, 자, 그럼 박근혜 대통령이 왜 이런 국정 복귀, 이렇게 보면 우리가 국민 눈높이에서 보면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닌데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렇다면 이제 그런 것들이 궁금해지는 대목이죠.
네,
그래서 이제 그 여러 사람들이 여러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만은 결국은 이런 식의 지금 소나기가 하나, 한 번 정도 지나갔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지나갔다.
어, 지나갔다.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흔들리지 않고 헌정 질서 내에서 이걸 수습하겠다.
음,
그렇게 되면 그, 왜, 왜 그러냐면 좀 고무적인 현상이라고 이제 본인들은 판단하고 있는 것이, 어, 본다는 것은 뭐냐면 이렇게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오 퍼센트 지지가 연, 그 삼 주씩이나 연속으로 되고 있는데도 더불어민주당이나 문재인 전 대표나 안철수 전 대표나 국민의당이나 여기에 지지율은 크게 오르지 않았어요.
청와대가 고무적으로 본다는 거죠. 네. 삼 주 연속입니다. 네, 갤럽 조사 삼 주 연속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아, 이분들은 예비군 성격으로 지금 이렇게 있다 보는 거죠. 그래서 언제든지 나한테 다시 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 같아요.
네.
지금 청와대가.
네.
근데 이제 그게 저희 같은 사람이 보면 저희가 이제 주변에서 뭐 여론이라는 게 뭐 꼭 조사로만 나오는 건 아니니까 주변에서 이렇게 보면 전혀 저희가 보기엔 그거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음.
물론 그 야당으로 지금 가지는 않았어요.
네.
그러나 이 사람들이 뭉쳐 있는데 이 사람들이 다시 박근혜 대통령이나 친박으로 돌아올 가능성도 저희가 볼 때는 거의 없어요. 어, 없는데도 지금 그런 헛된 꿈을, 헛된 기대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좀 너무 이 정국 수습책 이런 것들이 아니하다.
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지난주 십이일 날 촛불 집회를 앞두고 하루 전날이죠. 내일도 십구일 날 지금 광화문 광장에 촛불 집회 예정돼 있습니다. 오늘 하루 전인데 지난주 금요일 날 이렇게 청와대가 얘기했습니다. 국민의 준엄한 뜻을 무겁게 느끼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상당히 좀 신중한 반응을 보였는데 오늘 청와대는 이렇게 반응을 보였습니다. 내일 촛불 집회에 대해서 예의주시하며 지켜보겠다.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laughs> 이게 지금 촛불 집회를 바라보는 시각도 지금 약간 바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청와대의 어떤 기류 변화를 좀 보면요. 이게 혹시 샤이 박근혜 이런 지지층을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공개적으로는 지지할 수, 지지하겠다고 얘기를 못하는, 그러나 실제로는 속으로는 박근혜 대통령을 편들고 싶어하는 그런 숨은 지지층이 있다.
네. 네.
이른바 그걸 이제 샤이 박근혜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아마 그걸 청와대에서 좀 기대를 하고, 그래서 이번 촛불도 이제 점차적으로 시간이 지나면은 조금 죽을 것이다.
네.
좀 열기가 좀 식을 것이다. 아마 이렇게 기대하는 것 같아요.
그 어제도 이제 그 김진태 의원도 뭐 촛불도 바람 불면 뭐 껐다 이런 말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 점에서 보면은 이분들이 시간을 끌면은 어쨌든 이 검찰 수사도 한 단계 좀 넘어가고 특검까지 가면 백이십 일까지 가니까 전체적으로 좀 이 사건에 대해서 국민들이 관심 갖고 있는 어떤 여론의 초점이 조금 다른 곳으로 분산될 수도 있다.
네. 그렇죠. 네.
거기엔 결정적으로 엘씨티 사건도 지금 검찰 수사가 진행되면 또 다른 이제 또 이슈가 이제 뜨거든요.
네, 네.
여론이 또 관심을 둘 만한 사건이 또 하나 불거지게 되고요.
음.
또 저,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제 한 달만 있으면 반기문 총장이 이제 귀국을 합니다.
네, 내년 일월쯤이요.
그럼 반 총, 네네.
네.
그럼 반 총장이 이제 돌아오면은 그나마 지금은 이제 약간 좀 수면 아래 들어갔습니다만은 송민순 회고록 얘기가 다시 이슈화될 가능성도 없지 않아요.
아, 네.
왜 그러냐면 반 총장이 그때 이제 유엔 총장을 하고 계셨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문제도 또 이슈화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권 입장에서는 지금은 청와대 입장에서는 지금은 일방적으로 당하고 있지만 조금만 시간 끌면은 이 일방적으로 당하고 있는 어떤 이런 부분이 다른 데로 좀 시선이 분산될 수 있는 여지가 좀 있다.
네, 네.
그러니까 일단 좀 버텨보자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이게 무조건 버틴다고 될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문제는 지금 주말에 검찰이 최순실 씨를 포함해서 안종범, 정호성 세 사람에 대한 기소를 해야 됩니다. 결국 공소장을 내야 되는데, 자, 소국장. 그렇지만 지금 대통령 변호인은 공식적으로 이 참고인 조사를 안 하겠다는 겁니다.
조사를 거부했죠.
조사를 거부했고 아예 다음 주로 넘기겠다. 그러면 이 공소장을 보고 이제 아예 특검에 대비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검찰이 상당히 강경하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어, 그 검찰로서는 뭐 강경하게 지금 나올 수밖에 없죠.
네.
이제 공소장에 어떤 내용을 넣을지는 뭐 좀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 지금 나오는 얘기만 본다면 상당한 이 박 대통령의 공모 혐의까지도 이렇게 좀 기록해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굉장히 세게 나오는 것 같고, 특히나 이 수사검사, 젊은 검사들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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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쪽에서는 굉장히 지금 격앙된 그런 반응을 좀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 예, 그래서 공소장 뭐 구체적인 내용은 봐야 될 텐데 다음 주 부분에서 과연 뭐 또 박 대통령이 안 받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저는 그렇게까지 가기는 좀 어려, 어려 예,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그렇지는 않을 것이다.
네. 그렇죠. 다음 주 가서도 안 받을 수도 있다? 네.
지금 뭐,
네, 네.
검찰 조사를 안 받고 차라리 특검 조사 한 번 받고 끝나겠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검찰 건너뛰고 이제 특검만 받겠다 이거죠?
예, 그렇게 보는데 그것은 글쎄요, 그렇게까지 한다면 정말 이 국민 여론이 그 부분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뭐 다음 주에는 받을 걸로 보는데, 일단 저는 검찰이 이번 공소장에 어떤 내용을 박 대통령과 관련해서 넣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검찰 나오는 거 보면 어느 정도 이 증거와 진술을 종합해서 판단을 하겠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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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면은 뭐 좀 센 어떤 박 대통령과 관련된 구체적인 혐의를 특정할 가능성도 좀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허 소장. 그렇다면 지금 뭐 야당은 뭐 별도의 특검하면 다 지금 통과시켰습니다. 다만 특검 절차는 진행되더라도 자, 대통령이 하야를 안 하고 자진 퇴진을 안 하고 자, 국정 복귀를 했다. 일성을 보겠다 그러면 지금 야당으로서도 지금 퇴진을 안 하면 공식으로 지금 법적 절차는 탄핵인데 야당 일각에서도 탄핵 이백 명의 발의안을 채워야 된다. 그런 요-, 요구가 있는 게 사실입니까?
사실입니다. 그런 흐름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벌써부터 있었죠.
네.
그런 의원들이.
네.
그러나 이제 과연 이백 명이 갈, 될 것인가. 이백 명이 되려면은 새누리당 내에 비박계 의원들이 대거 참여를 해줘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없죠.
네. 네. 네.
그게 뭔가 하면 어제 에, 특검법이 통과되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그게 백구십육 명인가?
네 명 모자라는 거죠.
그렇게 예, 네 명 모자라게 갔습니다.
<laughs> 네.
그게 미묘하게 시사하는 바가 있거든요.
아, 네.
그러나 이제 이 국민들의 여론이 계속 압박이 강해지면은 결국은 이제 그분도 넘어서지 않을까 하는 그런 판단이 있고, 점점점 이제 특검이라든지 검찰 수사라든지 국정조사를 통해서 대통령의 헌법 위반과 형법 위반의 법률 사실들이 드러나면은 여론의 강도가 강해지니까 그 힘을 믿고 점차적으로는 가능할 것이다.
네. 네. 네.
그러나 당장은 그거 하기가 매우 어려운 것이 아닌가 이런 판단들도 있습니다.
음.
그러나 대통령이 이선 후퇴라든지 뭐 이런 거 명쾌한 말씀이 없는데 지금 그렇다고 해서 국회 쪽에서 총리, 책임 총리를 뭐 추천할 수도 없는 것이고, 그래서 야당도 전략 전술이 지금 매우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지금의 또 이 상황이 야당이 뭐 능동적으로 당당 공조도 아주 잘 돼야 되는데 추미애 대표가 갑자기 한번 덜컥수를 뜨는 바람에 이 또 당에 대한 신뢰도 국민들로부터 좀 떨어지고, 아까 최 편집장님 말씀하셨듯이 왜 이렇게 대통령 지지율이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야당의 지지율이 썩 올라간다든지 야당의 대권 주자들의 지지율이 올라가야 되는데 그대로 정체되어 있는 거죠.
네. 네.
예, 그거는 야당도 저희 책임이 있는 거죠.
박스권에 멈춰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한 이십오 퍼센트 내의 이 무당층이 있거든. 그걸 아까 저기 위원님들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이게 샤이 박근혜층이 아닌가, 그렇게 이제 청와대는 보고 자신감 갖고 하시는 거죠.
네. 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자꾸 야당에서 뭐 이백 석을 넘기느냐 안 넘기느냐 가지고 숫자 지금 노름을 하고 있을 때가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네. 네, 네.
왜 그러냐면 야당은요 기세를 보고 몰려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과거에도 보면.
네, 네.
그럼 자 지금 현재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국민적 분노가 거의 최고조에 다다랐을 때예요.
네, 네.
지금이. 이 시기에 밀어붙이면 비박 아니라 친박 중에도 친박 성향이 약한 사람은요 이 민심을 쫓아가지 않을 수가 없을 겁니다.
음. 자기 이름을 다 걸어야 되잖아요, 지금.
아 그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민심을 쫓아가지 않을 수가 없을 것이고, 그리고 그렇게 민심을 쫓아가 만약에 그런데 이백 석이 안 됐다?
네.
이백 석이 안 돼서 이 탄핵안이 부결됐다 그러면요, 저는 야당으로서는 더 신나는 패라고 봅니다. 그것이.
오히려. 네.
이 그렇게 되면 이제 박근혜 대통령과 새누리당을 다 공범으로 묶어서 퇴진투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렇지 않습니까? 왜냐면 국민적 지지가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자 부정적 평가가 구십 퍼센트인데 구십 퍼센트의 지지를 받아가면서 뭘 못하겠습니까, 국회에서.
네.
그래서 사실은 지금 박근혜 대통령한테 계속 퇴진하라 퇴진하라 해봤자 그럼 박근혜 대통령이 뭐 퇴진 안 할 거라고 대부분이 믿고 있잖아요.
퇴진할 뿐이 같으면 국정복귀 왜 합니까?
아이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이건 어차피 퇴진 카드는 물 건너갔는데 그거는 정치적으로 공세를 벌이는 거는 이해가 돼요.
네, 네. 음. 네, 네, 네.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그 법에 정해진 절차대로 빨리 탄핵안을 통과시켜야 된다.
음.
자칫하다가는 이것까지도 실기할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네.
네, 저는 그래서요.
야당이 좀 샴페인을 좀 먼저 일찍 터뜨린 것 아닌가 이런 좀 비판하고 싶어요.
오늘 조금 전에 그 추미애 대표의 이 갑자기 무슨 계엄령 발동은 무슨 얘기입니까?
네, 계엄령.
저 뜬금없이.
지금 추미애 대표가 이제 이 사건 터지기 전엔 전두환 전 대통령 혼자 만나가겠다 해서 그것도 이제 바로 철회했고요.
그렇죠. 네.
바로 뭐 며칠 전에는 대통령과 단독 영수회담 얘기했다 또 반나절 만에 철회하고 오늘은 느닷없이 이제 계엄령 얘기를 하셨어요.
네. 네.
물론 뭐 그런 건 시중에서 얼마든지 뭐 떠돌아 다니기도 하고 뭐 우리가 사, 사석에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얘기죠.
음. 네, 네.
그러나 지금 제일 야당의 대표가 그, 그런 계엄령 정도 같이 큰 이슈를 얘기하려면 사실 거기에 대한 정황 증거를 제시를 하셔야죠.
네.
내가 어디 가서 알아봤더니 이러이러한 일이 있다. 또는 박근혜 대통령이 이러이러한 걸 준비 중이라는 걸 제시하고 나서 야, 이거 잘못하면 계엄령까지 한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해야 거기에 저 많은 국민들이 신뢰를 보낼 텐데 아무런 증거도 제시하지 않고 그냥 시중에 이런 말이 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니까 국민들이 보기엔 더더욱 제일 야당에 대한 신뢰가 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음. 네.
그 지금 계엄령이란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도 이렇게 가볍게 말씀하시는 걸 보면은 지금 가뜩이나 추미애 대표에 대한 신뢰가 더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이거 더 바닥으로 칠 수밖에 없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국민들은 이 야당에 대해서 과연 이게 수권 정당으로서의 능력이 있는 것이냐 이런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지금.
네.
추미애 대표가 뭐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어요.
네.
천구백팔십육 년, 팔십칠 년 이 어간에, 그러니까 사일삼 호헌조치 육시 방쟁 있을 때 사실 전두환 정부가 계엄령을 굉장히 그 깊이 있게 논의를 했습니다.
네. 그렇죠. 그때는 군부 정권 시절. 네, 네.
모였다 하면 맨날 계엄령을 해서 뭐 어느 정치인을 어떻게 잡아놓고 뭐 무슨 정치정화법을 만들고 뭐 이것만 논의를 많이 했었거든요.
네.
그게 사실은 공개가 안 돼서 그렇지.
<clears throat> 네.
그런데 그때의 헌법과 그 이후 헌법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렇죠.
지금은 계엄령 하면 계엄령이 타당한지 아니, 아닌지를 국회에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국회에서 만약에 재적의원 과반수가 어, 이 계엄령 이건 타당하지 않아요.
네.
저 해제합시다 그러면 바로 해제해야 되거든요.
네.
그 당시에는 그런 헌법에 그런 규정이 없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헌법에는 국회의 동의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국회는 누가 다수당이죠? 야당 아닙니까?
요소야 되는데. 네, 네.
야당. 그런데 저 박근혜 대통령이 설령 계엄령을 준비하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 계엄령 하루도 못 갑니다.
네.
그래서 계엄령 선포를 하더라도.
네.
그러니까 제가 보건대는 지금 인터넷에서 계엄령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추미애 대표가 지금 인터넷 댓글 수준에서 나오는 거 가지고서 지금 불쑥 발언한 거 아닌가. 이것도 정말 또 하나 아까 덜컥수 얘기하셨는데 또 하나 덜컥수예요.
음, 음, 음. 네.
그런데 이제 뭐 전혀 이렇게 근거 없이 말씀하시진 않을 경우 나름 어떤 정보나 근거를 좀 갖고 하셨을 텐데
<laughs> 네, 네. 네.
아니 그러니까 법에 안 되게 돼 있다니까요.
지금 예, 법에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시중의 여론 중에 보수단체들이 지금 계엄, 비상계엄을 선포하라고 요구하는 보수단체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그런 플래카드들이 지금 서울 중심지에도 걸려 있죠.
네.
이제 그런데 최근 내일 집회를 앞두고 보수단체 총집결하고 또 그 중에서 에, 특수결사대를 만들어서 무-, 에, 이렇게 무력 충돌을 일으키겠다 하는 이런 정보들이 지금 당 쪽이나 의원실로 많이 오는 모양입니다.
네. 네. 음. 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유혈 사태가 일어나게 되고 그걸 빌미로 강경 진압과 그 다음 단계에 이런 것까지도 예상되지 않느냐 하는 막 그런 조금 무리한 예, 이야기로 나가신 것 같아서 저도 여기 여러 군데 들어오기 전에 전화를 해보니까 뭐 다들 별 근거가 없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는데 다만 이제 전제 조건이 내일 집회를 방해하기 위해서 또는 내일 집회와 맞서기 위해서 보수단체가 총동원령을 내리고 그중에서 결사대들이 만들어지고 있고 그, 그분들이 무력 충돌을 유도해낼 것이다.
음. 네, 알겠습니다. 음,
옛날에 조폐공사 그 파업 유도처럼 이런 식의 유도가 있을 것이다.
네, 알겠습니다.
거기에 대한 아마 큰 경계의 뜻으로 한 정도가 아니겠나 그렇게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내일 또 촛불 집회가 있는데 좀 한번 잘 지켜보겠습니다. 네, 네 분 말씀 고맙습니다.